살구요.
사진 찍고?
아유,
오, 표정 안 났는데요? <laughs>
하루 종일 집중이 안 돼. 저 계속 왔다 갔다 머리도 막.
아니, 뭐, 한 살 지나면 그다음부터 비만을 걱정해야 될 수도 있으세요.
네.
언제까지 착해지겠지. 생일도.
에휴, 왔어요. 어디가, 어디가. 살구 또 무서웠어? 뭘 무서웠어? 아이, 괜찮아. <laughs> 어구, 괜찮네. 어이, 괜찮아. 어이. 고양이 전용 대기실이야, 살구야. 아이고. 어구, 그랬어. 응. 야야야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살구 안녕.
<laughs> 살구 왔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멀리서 왔습니다, 선생님.
반가워.
<laughs> 살구 안녕하세요 해야지.
우리 차를 만나보네요.
네. <laughs> 아야, 야옹했어, 야옹했어. 선생님 반가워. 살구야, 어디야? <laughs>
처음 봤어요. <laughs> 어떻게 하네스 간혹 해요?
아니요, 아니요.
그냥 어떻게 이게.
하늘쌤은 고장나서 이제 <laughs> 병원에서는 훨씬 나으니까.
<laughs>
아가 나와볼까?
아이고 이뻐라.
<laughs> 호랑지 말았어. 아이고, 아가, 네네.
아이고 이뻐라. 몇 킬로인지 알려줄까요?
그러시오, 그러시오.
아이고 재빨라라. 궁금하고 무섭고. 2.5
딱 2kg였는데.
2kg였어요?
네.
아유.
아이, 그러시오, 아, 그러시오, 아, 그러시오. 아이고, 아가, 아가 안 약해졌네.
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이제는 많이 적응해가지고 잘 지내요?
네. 언니 오빠들이 막 날 힘들어가지고 애가 너무 텐션이 좋으니까.
아, 그러니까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요. 그 이유가 그냥 관리가 잘 되고 영양을 충분하게 먹고 하는지는 좀 이렇게 봐야지 되고. 그런 <laughs>
저만 찍고 가야겠다. 살구요.
<laughs> 무슨 냄새 나는데 아가? <laughs> 거기만 이렇게 집요하게.
뭐 없어요 여기.
아, 입이 엄청 크게 벌어져 자꾸. 저보다 짧았는데 지금 잘하고 있어.
아, 네. 아, 네네네네네.
아, 그러시죠? 아, 맛있어?
비밀을 들켰네? <laughs> 하게 되는 것 중에 이제 가장 쉽게 보호자님들이 알 수 있는 게 사실 배변 상태인 거죠. 그러니까 변을 규칙적으로 볼 수 있어야지 되고, 변 보는데 너무 힘들어하거나 네, 함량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중요하고, 사료 성분표 그래도 이제 크게 이제 어른들, 그러니까 건강한 친구들한테서는 네.
네. 맞아. 아, 그러시죠.
괜찮아요. 하다가도 살짝 무서워도 바들바들 그치?
<laughs> 선생님.
네. 아, 그러니까 아까 이러고 있었거든요.
뽀뽀해주죠.
근데 보호자님 오시니까 싹 다리나 줄까?
아, 그러시죠.
오, 고장 안 났는데요? <laughs>
아, 그러시죠. 아, 그러시죠. 아, 그러시죠.
모든 게 궁금하네요.
네네네.
네.
엄청 선생님 저거예요. 그 눈이 동공이 하루 종일 집중이 안 돼.
네네네네.
저 계속 왔다 갔다 머리도 막.
근데 뭐, 한 살 지나면 그다음부터 비만을 걱정해야 될 수도 있어요.
네.
먼저 같이 착해지겠지. 손님도 몇 방울만 있으면 돼요. 그래서 이게를 채혈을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채혈을, 채혈을, 채혈을.
난생 처음이에요, 지금 채혈이.
아, 그쵸.
<laughs>
이게 이제 살구가 보아하니 궁금한 것도 많고 날렵한 친구인 것 같은데 해보고 안 되면 저희 선생님을 모셔서 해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 피는 처음이라 살구가.
네.
자,
주의하셔야 될 게 팔을 이렇게 뻗어서 팔만 안 움직이면 사실 되거든요.
여기죠, 이거.
뭐 어디든 네.
딱. 네네네.
팔만 안 움직이면 되는데
보자.
할게요. 뇌물을 주시면
야. 야.
꽂아줄게요.
야야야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너무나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어우. 식욕 장난 아니야.
긴장되는 순간.
또 뽑았네. 끝났네. 아이고야. <laughs> 언제 다 했어. 언제 다 했어. 아가.
<laughs> 맛있는 면, 맛있는 면, 맛있는 면.
많이 드세요. 아이고 고생했네. 아 고생해. <laughs> 아 고생했대. 많이 드세요.
<laughs> 그 검사 샘플 좀 전달하고 올게요.
네.
선생님 오실 때까지 간식 먹을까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어야. 으쌰, 으쌰, 으쌰. 아야. 아유, 아유, 맛있어, 맛있어요. 아야야야. 아, 맛있어. 맛있어. 우유, 우유. 자. 이제 잘 걸어다니네. 아이고. <laughs> 표정 뭐야? 엄청 뭐야?
지금 잘 나왔고요. 이제 칼리시바이러스도 항체가 잘 나왔어요.
네.
근데 이제 허피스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 컨트롤과 진하게 비슷한 걸로 봐서 백신에 의해서 항체가 잘 생겼다라고 평가하기는 어렵긴 한데요. 그냥 백신 자체에서 나타나는 효과보다는 보면 돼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돼서 어떤 추가 접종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허피스 바이러스가 덜 났다고 해서 뭐 권유되거나 하진 않습니다. 접종에 의해서 항체는 아주 잘 형성된 걸로 생각이 됩니다.
다행이네. 주사 뿅뿅 안 해도 되겠네.
네.
<laughs> 주사 뿅뿅 안 해도 되겠네.
아이고, 간식 한번 먹을 거 놓쳤다. <laughs> 주사 맞는 거 뭐 일인가요? 간식 주던데.
<laughs> 됐자 이제 살구. 아야.
자, 그래도 빼자.
아야. <laughs> 표정 보소.
어이구 잘하네. 다 잘해, 다 잘해.
<laughs>
귀는 좀 기분이 안 좋아 보이지만.
네.
근데 어쩌면 이렇게 무늬도 반반이고 이쁘니?
선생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살구가 고생했어요. 살구 잘 가.
<laughs> 예, 그러죠. 안녕히 들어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야. 들어가세요.
<laughs>
안녕. 보자, 살구 나오자. 하네스 풀르자. 하네스 풀르고. 아샤. 아샤, 아샤, 아샤. 자, 아, 고생했네.